의사소통 3권 6과 파일을 다운로드하는 중이야. 대화해봐요. 2.
수호야, 너 어제 무슨 일 있었어? 친구들이 너 왜 그렇게 기분이 안 좋니?
아니, 아무 일도 없었는데. 왜?
친구들이 어제 내가 보낸 메시지를 보고 나서 화가 났다고 느낀 것 같아.
그래? 애들이 왜 그렇게 오해를 했지?
어제 내가 보낸 메시지가 너무 딱딱해서 그래. 문자 메시지로는 얼굴 표정이나 목소리를 확인할 수 없으니까 오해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것 같아. 앞으로 메시지를 쓸 때는 이모티콘을 같이 써봐.
아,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겠구나.